촬영 편집이 되지 않은 상황에서 애니메이션이 먼저 프로덕션이 진행이 될 수밖에 없었어요. 코로나 상황이었어가지고 촬영 자체를 할 수 없는 상황이 한 해 이제 계속 이어졌었기 때문에 애니메이션 제작에 일 년 동안 집중을 했었는데요. 양홍지 애니메이션 감독님을 인디 애니 페스트를 통해서 찾아보고 미니멀하게 이 양양과 이어질 수 있는 그런 내용이면 좋겠다. 그렇게 이제 양홍지 애니메이션 감독님과 이제 만나게 돼서 같이 작업을 하면서 서로를 응원하는 사이로 이제 되고 마냥 행복하지만은 않았었던 것 같아요. 근데 돌이켜보면 제작 과정 안에서는 굉장히 많이 부딪히기도 하고 불안하기도 하고 이거를 지금 이렇게 만들었는데 나중에 안 쓰면 어떡하지? 그래서 더 신중하게 애니메이션을 들어가려고 노력을 했었고요. 너무 직접적인 설명이 있는 재현의 장면보다는 좀 더 열어둔 형태의 애니메이션이 만들어졌으면 좋겠다. 그리고 픽션의 어떤 영역같이 현실에서 지연과 주연이 만날 수 없기 때문에 애니메이션을 통해서는 꼭 둘이 만나는 어떤 장면이 반드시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방향을 가지고 작업을 했던 것 같습니다.